10월 27일 과거의 오늘, 짧지만 강렬한 역사 이야기 타임노트와 함께합니다. 1876년 오늘 일본 메이지 유신 과정에서 사무라이 계급의 몰락에 반발한 사족들이 무장봉기를 일으킨 아키즈키의 난이 발생합니다. 이 난을 진압하면서 메이지 정부는 봉건적인 요소를 제거하고 강력한 중앙집권적 근대 국가체제를 확립하는 과정을 더욱 공고히 합니다. 1904년 오늘 미국 뉴욕 지하철이 맨해튼과 브롱크스를 연결하는 노선으로 공식 개통되며 도시 교통의 혁명을 가져옵니다. 이 지하철 시스템은 이후 전 세계 대도시들의 효율적인 인프라 구축의 표준 모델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1930년 오늘 일본 제국의 식민지 지배하에 있던 타이완에서 원주민 세데크족이 자신들의 문화와 생활을 억압한 데 대한 저항으로 일본 경찰을 습격하며 대규모 항일 봉기인 우서 사건을 일으킵니다. 당시 타이완 식민지 저항 역사상 가장 크고 격렬했던 이 사건은 일본군이 화학 무기까지 사용하여 잔인하게 진압했으며 이는 일본의 식민 통치 잔혹성을 보여주는 사례로 기록됩니다. 1962년 오늘 소련이 쿠바에 핵미사일 기지를 건설하자 미국은 해상 봉쇄령을 내립니다. 특히 미군 정찰기가 격추되면서 핵전쟁 발발 가능성이 최고조에 달하는 이 날은 검은 토요일로 불립니다. 이전 세계적인 위기는 미국이 터키의 미사일을, 소련이 쿠바의 미사일을 철수하는 비밀 협상을 통해 가까스로 해결되며 이후 양국 간의 핫라인 개설의 계기가 됩니다. 오늘은 세계 시청각 유산의 날입니다. 영화, 방송, 음성 기록 등 인류의 기억을 담은 시청각 기록물의 보존과 전승의 중요성을 되새기는 뜻깊은 날입니다. 기억해야 할 오늘의 이야기, 타임노트와 함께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은 다음 여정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함께 만나요.